말이냐 하니까, 아이고 제가 어떻게 선생님 내가 친구를 내가 죽이겠습니까? 그거 뭐야, 문재인이를 잡으면은 지 친구 죽인다 이거지. 그래서 기득권 전부 100분의 10 지분 포기하고 돈 썼던 거 포기하고 돌아서 가버린 것이 저하고는 마지막입니다. 그런데 조양일이 살아있어요. 그래서 그 조양일이는 지금 이 방송을 보면 뭔가 도둑놈이 얼마나 그 어마어마한 지금 한반도에서는 제일 큰 도둑놈이라는 걸. 임국정이 장길산이 그거 도둑놈 아니에요. 산도둑놈 아니에요. 이게 비하면은 뭔가 저놈이 제일 큰 도둑놈이에요. 국가의 재산, 국민의 재산을 털어먹은 놈이, 그리고 불쌍한 일제시대 때 일본 제국주의에 의해서 강제징용당해서 희생된 유골 청계의 구신들까지도 깔아뭉갠 그 불안당 같은 저 살인마 악마가 지 오야분도 죽이고, 그게 그 문과 흐름의 민낯입니다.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그 다음에 조동철 600627 600627 다시 100 100 6511. 이놈이 참 이 웃기는 놈입니다. 이놈이 60년생인데 60년 600이니까 60년생인데 이놈이 서울시청에 7급 공무원입니다. 자전거 담당관실에 있었어요. 자전거 담당관실에 있으면서 이놈이 두목 백준흠에게 월급 받는 놈이 7급 공무원 월급이 얼마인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뭐 한 500만 원도 안 되겠죠. 한 300만 원 될라나? 7급 공무원이니까. 그런데 이 7급 공무원 이 자식이 3억이라는 돈을 3억. 공무원에게 3억이면은 지금부터 십수년 전에 그 엄청난 그 액수 아닙니까? 이걸 저 백가에게 백대장, 행동대장, 백대장에게 갖다 바치고 100분의 1을 받았어요. 100분의 1. 그래가지고 이놈이 그 도굴단에 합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 금을 숨기는 작업을 할 적에 이놈이 토요일만 되면은, 주말만 되면은 비행기 타고 그게 뽀르륵 내려갑니다. 이게 내가 이놈을 한 번은 찾아가서 공무원이니까 양심이 있을란가 싶었어. 저 서울시청 별관 어디냐면 덕수궁 저쪽에 옛날에 대한항공 옆에 그 빌딩에 그 찾아가서 자전거 담당관실에 찾아가서
잠깐만요. 또 굉장히 심해요. 지금 잠깐만 스톱하시고 잠시 또 한 1, 2분 전 돌아가셔야 돼요. 지금 또 끊겼습니다. 그게 끊기면 말이 없어지니까 다시 한번 돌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녹화해가지고 해야 돼.
잠깐만요. 그래야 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아직 지금 굉장히 오늘 공격이 보통 때보다 뭐 10배 이상 심한 것 같아요. 지금 안 나와요. 지금 아예. 잠깐만요. 의미가 없어요. 지금. 잠깐만요. 자, 다시 한번 됩니다. 이제 1, 2분 좀 돌아가서 다시 마지막 부분 다시 말씀하세요. 네.
조동철, 600, 627, 다시 100 6511. 이놈이, 행동대장 100으로 붙어서, 100분의 1을 받고, 7급 공무원 주제에, 7급 공무원 주제에, 3억 원을 그 당시 돈, 2002년 그 당시 돈, 100분의 1을 받고 3억 원을 백두목에게, 그때 이제 백두목은 청와대 참여정부하고는 접목되기 전인 것 같습니다. 이 100분의 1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조동철이라는 이 서울시청 자전거 담당관실에 근무하던 60년생의 7급 공무원이 팔자 고치겠다고 그 토요일 주말만 되면은, 그 당시에 뭐 금요일이 주말인가 그건 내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제주도에 그 독을 굴로 찾는 금을 갖다가 탐해에 싣고 간 금을 일본 놈이 파놓은 그 굴을 하나 발견되지 않은 굴을 찾아가지고 그 속에다가 양이 많으니까 그 속에다가 쟁여놓고 애시당초부터서 그게 쟁여 있는 걸 자기네들이 찾았다고 쇼를 하려고 이벤트를 하려고.
자, 지금 시간이 1시간 10분 가까이 되고 있어요. 오늘 너무 길어지면 또 그러니까 앞으로 한 10분 이내에 마무리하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그래 알겠습니다.
마무리 결론으로 가주십시오.
예, 예, 예.
네.
며칠 안 남았으니까 맞아, 이 주민등록번호만.
예.
그래서 이 서울시청 공무원 조동철이 지금 소문에 듣자 하니까 저 뚝섬에 있는 큰 고급 아파트에 빚가 번쩍하게 산다고 하는데 이자의 재산도 밝히기를 원합니다. 그 다음에 김강호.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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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오늘 진짜 심하네. 안 들려요, 아예. 잠깐만요. 잠깐만요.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잠깐만요. 그 얘기 다시 하셔야 돼요, 지금. 안 들렸어요, 아예. 아, 심각하네. 자, 일단 빨리 마무리하는 게 좋을 것 같고, 필요하면 나중에 녹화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나머지
자, 일단 요거 마무리 말도 일단 하시죠. 예, 마무리 일단 하시고, 필요하면 다시 녹화하는 걸로. 자, 그거 다시 말씀하세요. 고.
지금 버퍼링이 심해가지고 방해 전파가 엄청 방해가 지금 치열하게 들어오니까 방송을 계속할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조동철이라는 그 서울시청 7급 공무원 자전거 담당관실에 있던 백행동대장 그 교활한 놈, 그 악마, 사이코패스 이놈에게 3억 원을 갖다가 바치고 100분의 1을 받아갖고 이놈이 도굴단에 음으로 양으로 비행기만 틈만 나면 비행기 타고 제주도 그 도굴단에게 합류하러 가는 것이 제가 어떻게 아느냐 하면은 그 김성태가 쓴 일기장, 그 제주도 탐사 일기 404쪽에 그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도굴단들이 어떻게 행동했는가, 어떻게 했는가는 그 일기장 404쪽짜리에 보면은 열 달, 1년 동안 그 활동한 것이 다 적혀 있기 때문에 실명으로 제가 환하게 머릿속에 다 입력돼가 있죠. 그 일기장 또 다음번에 내가 공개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김강호, 이거는 삼천포에 김성태의 후배입니다. 아주 얼마나 그 사랑하는 후배인지 서로가 죽고 못 사는데 이놈은 640120, 640120 다시 1845816 1%. 그 다음에 나현철 나장군이라고 나를 죽이라고 사주했던 거 1%를 받고 정충재를 죽여라. 그래서 살인 청부를 맡았던 나현철이 해병대 출신입니다. 그 뚱뚱한 나장군이라고 나오죠. 선구자 방송, 영우 방송에 그 나현철이 490918, 490918, 1095 511, 100분의 1을 받고 정충재를 죽여주는 대가로서 살인 청부를 받고 100분의 1%를 받았다고 나현철이 직접 판사 앞에서 말하자면은 재판할 적에 양심 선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무런 그 영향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짜고 치는 고스톱 그 대한민국 재판은 재판이 아니었고 개판이라고, 그래서 내가 개판이라고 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하도 버퍼링이 들어오니까 빨리 끝내야 되겠습니다. 송재성, 제자는 자이, 590309, 590309, 1543, 1543 915, 1543 915, 100분의 1을 받고 도굴단에 따라갔는데 이 사람은 누군지 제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조업규 520604 다시 1845710, 0.5%를 받고 도굴단에 합류했는데, 이자가 조방 앞에서 돌팔이 치과의사, 여기에 기상했던 놈이 기생해서 빨아먹던 놈이 그 손님들 치과의사 이놈이 조옥규가 기술이 좋으니까 그 손님을 불러들이는 호객행위를 하던 놈이 누구냐면 아까 말한 삼천포 소도둑놈 김성태입니다. 그러다가 저한테 이놈이 다리를 틀어가지고 저한테 살살이 짓을 해가지고 저의 조수가 되었지요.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임여순, 이제 마지막입니다. 임여순 510, 510, 402, 510, 402, 다시 2403 211, 2403 211, 0.5%. 방금 말한 돌팔이 치과의사 김성태의 절친 조옥규의 마누라가 임여순입니다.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국세청장께서는 이 방송을 보는 즉시 재산 가표를, 이상 말한 사람들의 재산 가표를 파악해서 무서워서 공개를 못하겠으면은 태평 TV 777로라도 연락을 해주시면은 나중에 후환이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식 손실 어떻게 복구했냐면요. 쉽게만 생각하고 시작한 주식, 모아둔 돈도 다 날리고.
김정민이라고 하는 놈이 결제 책상에서 무언가 결제를 하고 있고 그 옆에 그가 임명한 민주주의 인민민주주의 3.0 간첩 총독 문재인과 부동자세로 서 있는 모습입니다.